안녕하세요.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뭘까요?
안녕하세요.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빼로빼로. 자, 십일월 이제 중순이 넘었습니다. 시, 십일월도 중순이 다가와서 이번에는 뭘 준비했냐? 바로 어, 십일월 중순부터 십일월 말까지 이벤트 한방정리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이벤트가 있을지 가보시죠. 고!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일월 십팔일까지 부품 보급업을 진행합니다. 하지만 동제가 아쉽게 없어요. 그러므로 아끼실 분은 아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이십이일까지 UR 후부키 한정 소환을 진행합니다. 복각이죠. 딜러가 부족하면, 그리고 신섭이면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뽑으면 좋습니다. 자, 다음 십일월 이십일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UR 후부키 전용무기 한정 소환을 하고요. 후부키 전용무기 뽑아야 제대로 쓸 수 있는 거 아시죠? 전용무기 있고 없고 차이가 매우 큽니다. 그러므로 지속딜 차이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뽑으시길 추천드립니다. 후부키를 뽑았으면. 자, 다음 십일월 이십일부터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문양 보급업을 진행합니다. 문양 보급권 그동안 모은 거 다 쓸 시간이고요. 어, 문양 보급권 다 이번에 탈탈 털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재련 보급업을 진행합니다. 결국 제일 중요한 건 성급업 카드보다 재련 카드다. 재련 카드가 모으기도 힘들기 때문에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므로 미리미리 성급 업할 때, 어, 재련 보급 업할 때 미리미리 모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어, 두 번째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인형 뽑기를 진행하고요. 이번에는 UR 타츠마키 SSR 플러스 메탈라이트 전용 무기가 나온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원펀맨 최강의 남자 십일월 중순부터 말까지 한방 정리 이벤트 알아봤습니다. 어, 이제 슬슬 추워지는데, 슬슬 겨울이 오고 있는데 다들 몸 관리 잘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